자, 들어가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Good boy, good boy. 들어가 있어. 그렇지, 그렇지. 거기 있어. 그렇지. 그런 zealot 모으고 있습니다. Zealot 뛴다, 뛴다, 뛴다. 오, 야, 이, 한시 테란 건방지. 그렇지. 간다, 간다. 자, zealot 네 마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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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예, 좀 많네요. 그렇죠? 예, 좀 많아서. 오, sunken이 네 개. 자, 그럼 zealot 러쉬가 실패했기 때문에, 자, 저희 plan B로 가겠습니다. 자, 일명 감금. 넌 감금된 거야. 캐논 봉쇄.
오!
그렇죠. 사방에서 지금 캐논을, 자, 감금 준비하고 있죠. 그렇지. 캐논을 박아가면서, 그렇지. 자, 점점 쪼여가자. 자, 캐논이 완성되는 동안, 자, zealot 철거반이 이제 달려들겠죠. 그렇지. 뛴다, 뛴다, 뛴다. 자, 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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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거. 그런 동안 캐논이 좀 더 쪼여들어가고 있죠. 자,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철거하고, 자, 이번에는 동쪽에서도 한번, 자, 어, 감금 자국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캐논 좋습니다. 어, 자, 여기도, 자, 캐논이 먼저냐, sunken이 먼저냐. 그런 동안, 자, 제가 가고 있습니다. 철거반, 철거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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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렇지. 캐논 깨지고, 어, 철거, 철거, 여기, 여기. 철거반 아저씨 여기 해주세요. 그렇지. 밀고, 그렇지, 그렇지. 여기도. 자, 다시 캐논 공사 들어갑니다. 자, 그런 동안, 오, 테란 지금 많이 많이 박아놨죠. 예. 자, vulture 많이 나왔습니다. 오, 계속 vulture 먹고 있네요. 자, 자, 그러는 동안 다시 철거가 들어간다. 나이스. 크, 양나라죠. 여기 점점 점점 지금 지을 땅이 없게 지금 점점 쪼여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뭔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도록. 자, 이것도, 오, 자, dragoon까지 왔다. 자, 그런 동안, 오, vulture. 자, 제법. 오, 오, 오. 자, 좀 저항을 하는데, 근데 큰 데미지는 없습니다. 자, 여기만 잘 지키면 되겠죠. 자, 그렇지, 그렇지. 오, dragoon 좀 당했지만 큰 문제 없다. 그러는 동안, 자, 저는, 자, 게이트웨이까지 지었습니다. 자, 히드라 하고, 자, 여기도 철거, 철거, 철거. 그렇지. 깨고, 깨고. 또 hatchery, hatchery 깨집니다. 나이스. 자, 이제 observer도 났다. 자, 이제 다 죽었어. 가자, 가자, 가자. 자, 자. 오, 여기. 오, 저 테란. 예, 뭔가를 지금 많이 하고 있네요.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런 동안, 자, 들어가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Good boy, good boy. 들어가 있어. 그렇지, 그렇지. 거기 있어. 그렇지. 그런 동안, 자, 찌짐이 준비되겠죠. 자, 오, 테란 말 잘 듣고 있죠. 자, 자, 움직이지 마. 자, 기다려, 기다려. 오, 또 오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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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자, 찌짐이 간다, 찌짐이 간다. 자, 가자!
우후. 오호, 오, 그런 동안 테란이 급해서 오는데, 안 돼! 네, 들어가, 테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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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렇죠. 말 잘 듣고 있죠. 자, 들어갔다. 자, 그런 동안 테란, 자, 쫄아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죠. 오, 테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 간다, 간다, 간다. 쪽 가겠죠. 간다, 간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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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찢어! 그렇지. Nice! Nice, nice. 자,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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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자, 여기는, 오, 난리 났죠. 자, 리버가 정리하고 있고요. 철거하고 있고. 자, 여기는, 자, 마지막, 모르는가? 빵것인가? 오, 그런 동안 일곱 시 가고, 예, 여기 뚝배기 달리고. 자, 빵러시는, 자, 질럿이 준비를 한다. 그런 동안, 자, 여기 다 파먹고 있다. 우와, 아코 삼십이, 킬수 삼십이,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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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저도 이제, 자, 철거 들어갑니다. 철거. 탱크. 그래, 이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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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들어가 있어. 자, 그런다. 와, 코 삼십사. 다 파먹고 있다. 오, 와, 악랄하다. 자, 가자, 가자, 가자. 탱크, 탱크. 오, 탱크 정하는데. 자, 마무리 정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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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스카우트까지. 자, 마무리 가나요, 가나요. 자, 스카우트 마무리 갑니다. 자, 오, 계속 버티고 있죠. 자, 오, 빠초아. 자, 이번에는 폭도 갑니다. 자, 어디 떨어지나요? 아, 머리 위에, 탱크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떨어지죠. 예, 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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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악랄하다, 악랄해. 나이스. 자, 지, 지.